수리 수리 마수리 열쇠문 나와라야.
야! 아, 느낌이 안 좋은데? 수행평가는 보고? 수행평가 전부로 해가지고 학점 내는 거야? 어? 열쇠 안 먹어도 돼? 아! 세 개. 아, 예, 네 개, 네 개, 네 개 모아야 돼. 오케이! 일 등! 이 등! 우승! 잠시만, 열쇠 코인. 열쇠 코인. 먹어야 돼? 안 먹어. 그런 거 누가 먹어? 어? 어? 야, 이상하다. 제발 열쇠문 제발 나오지 마. 제발. 열쇠 안 먹어도 된다고 나한테 말해줘. 세 개. 한 개 남아서 저 앞에 파랑이 있는 곳 저쪽에 나온 것 같은데? 저걸 안 먹고 와준다고? 아무도 안 먹는다고? 아니야, 느낌이 안 나올 것 같아. 열쇠문 없을 것 같아. 이거 내가 열쇠문 없이 깃발 잡고 끝나는 그림 나왔거든요?
수리 수리 마수리 열쇠문 나와라야.
야! 어떻게 이게 절묘하게 이렇게 딱 나와버리냐. 누가 열쇠 배송해주고 있거든요? 컷! 잠깐만! 나 저거 뺏으려고 했더니 왜 안 밟아져? 어, 잠시만, 열쇠가 하나 더 필요한데요? 열쇠가 하나 더 필요해요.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세이브. 오케이! 오케이. 고양이! 그렇지! 일 등! 찬스! 열쇠! 그렇지! 이제 문 열고 딱딱딱 해가지고 내가 일 등 딱! 완벽해.
아, 내가 일 등 해야지. 내가 제일 잘했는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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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저거 토가 뭐야? 토가 한 개 더 있어. 저 친구 나랑 좀 차이 나거든요, 지금? 내가 여기서 안 죽고 잘만 하면 돼. 붕붕이? 초록색. 아까 초록색이었어. 끝! 실력승. 내가 너무 잘해버렸다. 내가 너무 잘했어. 아, 열쇠 두 개 넣고 했으면 적당했죠. 이 정도면 내가 이겨도 돼. 맵이, 맵이 너무 어렵다. 안 봐도 어렵다. 야! 요렇게 가야지. 이 판은 내가 이겼다. 이 판은 내가 이겼다! 제발! 그렇지! 오케이! 아, 점수 잘 받아가겠습니다. <laughs> 아야! 야! 야! 어떻게 내가 이게 꼴등이냐? 잠깐만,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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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, 오엑스 퀴즈인데? 아, 쟤네 뭔데? 이게 질문이 뭐였는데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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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군바야? 군바, 같은 거? 같은 거? 같은 그림 찾기? 군바, 거북이, 군바, 거북이. 아, 이거 순서대로구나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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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맵을 너무 늦게 알았는데? 군바, 거북이, 가시. 너무 쉬운데 이거 하나하나씩 추가되는 거 그런 건가? 저 친구들 왜 이걸 실수하고 여기 이제 와? 얘 혼자 실수한 거구나. 거북이, 군바, 거북이, 가시. 거북이, 군바, 거북이, 가시, 쿵쿵이, 가시. 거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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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까. 오케이! 왕군바, 군바, 거북이, 해머.
그 다음 까시? 뭐야! 왕군바부터! 비켜! 여기겠지 뭐! 어 잠깐만 잠깐만 다 죽었어! 다 죽었어! 다 죽었어! 다 죽었어! 다 죽었다고! 거북이 어 삼이었는데 거북이 꿈바 거북이 까시 거꿈 거까 쿵가 거꿈 거까 쿵까. 제발. 앞에 저거 루이지만 틀리면 되거든요? 루이지만 틀리면 돼. 저 루이지 친구 조급해가지고 틀릴 수 있어요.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. 이거를 한 번에 들어간다? 말도 안 되죠. 제발, 제발, 제발. 삼 번! 저 친구 어디 갔죠? 친구 어디 갔는데? 오케이! <laughs> 쟤는 마지막까지 틀렸어. 아니, 루이지 친구 나머지 뒤 명, 뒤에 세 명 다 있는데. 아, 이걸 급하게 골라가지고. 아, 아, 또 렉 걸리는데? 와, 이걸 잡는다고 그새? 고양이 없으면 죽나? 나만 고양이 없어. 와! 어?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나쁘다. 앞에 가는 친구들의 동전을 다 먹어줄 거예요. 저는 막타만 치면 됩니다. 어차피 미션이기 때문에 막 그렇게 열심히 빨리 갈 필요가 없어요. 어디로 가야 되냐? 렉바! 아니, 다 누래서 안 보여. 와! 이러면 망하는 거 아니야? 오십 코인 세 개 붙어있을 예정이라고요? 그럼 끔찍한 말 하지 마세요. 렉바. 오늘 왜 이렇게 렉이 심해? 평소랑 너무 다른데? 내가 너무 오랜만에 배틀 돌려서 그런가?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. 두 개, 두 개 먹었잖아. 백 코인. 어? 어? 막타? 아, 저기 오십 코인 있잖아!
<gasps> 노려. 내가 이거 이긴다! 그러면은 여기? 어디? 어? 나 살려줘! 이거 어떻게 못 살아가냐? 이걸 네가 가져가서 어쩔 건데? 이걸 네가 가져가서 어떡할 거냐고! 아, 나 아니, 나 그거 어딨는지 안 보여가지고, 깃발이. 여기 가면은 분명히 두 친구가 있을 겁니다. 한 친구는 위에 있고 한 친구는 밑에 있겠죠. 이럴 줄 알았어. 반으로 걸쳐서 다이빙해서 뺏기 가능? 그게 될까요? 아이씨씨! 망했다. 하하하하, 마리오요 여기 있어요. 이 친구도 포기했어요. 고양이 먹고 이걸 넘어서 어찌저찌 가고 싶나 본데. 근데 여기 올라오는 건 이제 금방 올라와서. 오씨, 왜 이렇게 빨리 와. 핑크가 잠수일 것 같을 때. 아... 비켜! 씨, 진짜 짜증나 저거 씨! 이걸 뺏었어? 와, 나만 못 뺏어, 나만!